온 천하가 너를 드러내놓고 죽이려 할 뿐 아니라 지하의 귀신들까지도 너를 죽이려 의논을 마쳤을 것이다. 너의 몸은 도끼날의 기름이 되고 너의 뼈다귀는 수레바퀴의 가루가 될 것이며 처자는 잡혀 죽고 권속들은 배임을 당할 것이다. 모름지기 나아갈 때와 물러날 때를 알아야 하며 배반하여 멸망을 당하는 것보다는 귀순하여 영화롭게 되는 것이 낫고 그러면 너의 소원을 이룰 것이다. 어리석게 여우처럼 의심하지 말지어다.
I just need a little bit more of your love. I can't help myself.
유학 중인 천재 최치원이 희종 황제를 쓰러뜨리고 가짜 황제도 쓰러뜨린 마당에 왜 충남 보령에 왔을까요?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당나라 유학을 십칠 년간을 마치고 오는 나이가 이십팔 세였던 것입니다. 당나라 희종 황제가 바짓가랑이를 잡으면서 더 좋은 자리를 줄 테니 제발 가지 말라고 애원하였지만 최치원은 한결같이 대국에서 얻은 바가 많아 신라를 위해서 일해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열두 살에 떠나온 지 오래되어 부모님을 뵙고 싶은 마음이 떠나지 않사옵니다. 이렇게 하여 당나라 희종 황제는 말리지 못하고 친서까지 챙기어 천재 최치원을 신라로 보내주게 됩니다. 신라로 돌아왔으나 이미 당나라에서 황제까지 인정한 최치원은 신라의 육두품의 신분으로서 진골 출신의 신분의 한계를 넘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더욱이 기울어져 가던 시기여서 호족들이 난무하였고 농민들의 반란과 국가 재정이 궁핍하였으며 도무지 신라의 내리막길에 가속도가 붙는 그런 시기였던 것입니다. 아무리 천재인 최치원도 시대의 운이 따라주지 않았습니다. 그리하여 외직으로 나가 태인, 함양, 서산 등지에 태수로 부임하여 근무하면서 진성여왕 팔 년에 시무십조를 정책에 반영하라고 올려보았으나 반대파에 부딪혀 좌초되고 말았습니다. 지금까지 시무십조에 대한 내용은 다 전하지 않으나 한마디로 골품제에 갇혀 인재를 고루 등용하지 않은 것이 신라를 더욱 어렵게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었나, 시무십조의 크나큰 맥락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진성여왕은 최치원을 육두품의 최고 관직인 아찬을 주어 정책을 펼치라 했으나 뜻을 이루지 못하고 모든 직위를 내려놓고 유랑생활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최치원은 왜 충남 보령에 왔을까요? 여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병풍바위가 절경인 이곳이 남포 방조제 앞에 있는 보리섬이라는 곳입니다. 지금은 육지지만 예전에는 섬이었습니다.
누가 보리섬이라고 지었는지 모르지만 석가모니가 보리수 밑에서 깨달음을 얻었듯이 유불선을 통달한 최치원이 병풍바위에 앉아 더 깊은 깨달음이 무엇인지를 깊이 고뇌하며 쉬던 곳이 아니었나 생각해 봅니다. 그 당시 보령 성주사지에는 같은 시대 인생 선배인 무염이란 주지가 있었습니다. 보리섬에서 산 하나 넘으면 구산 선문의 하나인 성주사지 선종의 대가 무염대사가 있었던 곳입니다. 태종 무열왕의 팔대손 무염은 역시 십이 세에 당나라로 유학길에 올라 당나라에서 동방의 대보살로 지금의 비티에스급 인기를 누리던 분이었습니다. 삼십 년 만에 신라로 돌아와 성주사지 주지가 되었으며 무염의 제자가 되겠다고 찾아온 승려가 무려 이천 명이나 넘었다는 기록이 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문성왕부터 진성여왕까지 여섯 분의 왕께서 법을 물어 정치를 펼칠 만큼 정신적인 지주 역할을 하셨던 분이었습니다. 물론 최치원도 당나라에서 유학을 하면서 동방의 대보살이란 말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언젠가는 한 번은 만나보리라 생각하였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진성여왕 이 년에 무염대사가 팔십팔 세로 입적하시니 한림학사로 있던 시절 삼십이 세 최치원은 무염대사의 생애 업적을 다룬 비문을 오천백이십 자로 오석에 새기게 됩니다. 아마도 최치원은 모든 직책을 내려놓고 살아서는 보지 못했던 동방의 대보살이 계셨던 이 성주사지를 찾아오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성주사지 고갯마루에서 마주 보이는 보리섬을 오가며 병풍바위에 앉아 지난날을 회상하며 글을 짓거나 생각에 잠기곤 하였으리라 짐작해 봅니다. 어렸을 때부터 천재 소리를 들었던 최치원은 아버지 최견일이 신라보다는 더 큰 세상에서 너희 뜻을 펼쳐보거라 하시며 열두 살 어린 아이를 당나라 무역선에 태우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들아, 너가 십 년 안에 과거에 합격하지 못하면 내 아들이라고 말하지 마라. 나도 아들이 있었다고 말하지 않겠다고 말하며 아들을 벼랑 끝으로 내몰게 됩니다. 최치원은 절치부심하여 남들이 백의 노력으로 공부하면 나는 천의 노력으로 공부를 하겠다는 스스로 각오를 다지게 됩니다. 그 당시 신라에서만 유학생이 이백십육 명이 떠났고 당나라로 유학 온 학생들이 팔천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주변 나라에서 영재급의 유학생들이 출세길을 향하여 피 터지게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러나 어린 최치원은 당나라에 가서도 먹고 잘 수 있는 곳도 없었습니다. 길을 가는데 대장간이 보였습니다. 주인에게 먹고 잘 수만 있게 해달라고 간청합니다. 그리하여 무보수로 이를 거들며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차에 도포자를 휘날리며 대장간으로 들어오는 지체 높은 양반이 하는 소리가, 여기 깨진 거울을 붙여줄 수 없겠소? 주인한테 물으니 깨진 거울은 붙일 수가 없습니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최치원은 돌아서는 지체 높은 양반에게 제가 한번 붙여보겠습니다 말하고 일주일 만에 다시 찾아온 양반은 더 박살 내놓은 거울을 보게 됩니다. 이 고얀 놈을 봤나 하며 너는 우리 집에 가서 평생 머슴으로 부려먹어야겠다며 최치원을 양반집으로 끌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양반집에 가보진 이분은 승상 정승이었습니다. 승상집에 가서는 심부름이나 마당을 쓸며 밥도 대장간보다 훨씬 복지가 좋은 곳이었습니다. 열두 살의 천재 최치원은 더 좋은 조건의 집으로 가려는 술책을 부렸던 것입니다. 하루는 승상이 친구분이 찾아와서 바둑을 두고 있었습니다. 다과상을 가지고 들어와 바둑판을 보니 주인이 대마에 갇혀있는 것이었습니다. 한수면 주인께서 지는 바둑이었습니다. 마침 승상 친구가 화장실을 다녀오겠다고 나갔습니다. 이때 최치원은 한마디 하고 나갑니다. 대마가 죽습니다. 주인 가만히 들여다보니 대마가 갇혀있어 하마터면 바둑이 끝날 판이었던 것입니다. 열두 살인 최치원의 한마디에 바둑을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바둑이 끝난 후 승상은 가만히 생각하니 요놈이 보통내이가 아니구나 하며 최치원을 불러다 놓고는 너 시도 읊을 줄 아느냐? 물었습니다. 최치원은 예, 신라에서 몇 번 읊어보았습니다. 한번 읊어보거라. 아니, 그 시가 바로 이 보리섬 각석에 쓰여진 시입니다. 추풍유고음, 새로 소지음, 장외 삼경우, 등전만리심. 한마디로 나를 알아주는 이가 없고 멀리 떨어진 부모님만 보고 싶은 마음만 간절합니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그리하여 승상은 내가 잘못했다 하며 마당 쓸며 심부름은 그만하고 공부를 하라고 합니다. 승상은 공부를 시키기 위해 국자감에 입학하려고 하니 열네 살 이상 되어야 하며 아무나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승상이 백으로 국자감에 열두 살의 어린 최치원은 당나라의 뛰어난 영재급의 형들과 공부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국자감에서 시험 볼 때마다 항상 일 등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외국에서 온 아이가 일 등을 하니 시기 질투가 하늘을 찌르게 되었습니다. 장차 그 아이가 크게 쓰일 제목임을 안 그들은 그 아이를 곤경에 빠뜨려 죽이려는 계획을 꾸몄습니다. 황자께서 내시는 문제를 맞추지 못하면 너는 목숨을 내놓아야 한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런 이야기가 흘러나오자 최치원을 국자감에 넣어준 승상은 내가 죽일 놈이다. 내가 너를 국자감에 넣어주는 것이 아닌데 하며 울며 불며 통곡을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최치원은 걱정 마십시오. 제게 좋은 생각이 있습니다. 라고 어른스럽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최치원은 황궁으로 끌려가 많은 문무백관들이 도열해 있는 대전 앞에 꿇어앉게 되고 황제께서 내리시는 문제가 당도합니다.
그러나 황제 앞에 도착한 문제는 네모난 큰 돌이 도착합니다. 그리고 사관은 이 돌 속에 무엇이 들어있는지 맞추지 못한다면 너는 목숨을 부지하기 어려울 게야 하며 엄포를 놓고 멀어집니다. 그리고 나서 지필목이 도착합니다. 그러나 최치원은 잠깐의 망설임도 없이 일필휘지로 글을 써내려 내려갑니다. 단단 석죽물 반벽 반황색 야야지시조 함정미톰. 단단한 돌 가운데 반은 흰색이고 반은 황금색이라 밤마다 밤마다 때를 알리는 새가 뜻은 머금었으나 토하지 못하는구나. 황제가 이 서신을 읽어보고 깜짝 놀랐지만 내색은 하지 않고 단단 석죽물 반역 반황색, 여기까지는 참모들도 모르게 황제가 몰래 계란을 넣어 놓았으니 이해가 가는데 그 다음이 이해가 가지 않는 것입니다. 황제는 다음은 무슨 뜻인고 최치원에게 그 다음을 물어봅니다. 야야지시조 함정미토음, 밤마다 밤마다 때를 알리는 새가 뜻은 머금었으나 토하지 못하는구나. 한마디로 닭이 부화하여 새벽에 오기를 기다리다 계속 깜깜한 밤이라 꽃기어스를 못하고 있다가 죽은 것입니다. 황제도 계란을 넣어 놓았지만 부화를 했을 거란 상상도 못한 것입니다. 그러나 최치원은 계란이 부화할 거란 걸 어떻게 알았는지 거기까지 시를 읊어놓은 것입니다. 황제는 뒷목을 잡고 쓰러지고 맙니다. 그리하여 죽음을 면하고 계속 공부를 할 수 있게 황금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앞에서 언급하였듯이 그 당시 주변 국가에서 팔천 명이 넘는 유학생들이 빈공과 외국인을 위한 시험에 합격하기 위해 치열하게 공부하였습니다. 그러나 최치원은 빈공과 시험에서 장원급제로 신라의 자존심을 세워주게 됩니다. 까지만 해도 발해국가에서 온 유학생들이 장원을 차지하였지만 외국어도 모르는 최치원은 육 년 만에 아버지 소원을 사 년을 앞당겨 이루어 주었습니다. 그러나 장원으로 출세길은 보장받지 못했습니다. 당에서는 귀신을 공직에 들여서는 안 된다는 상소가 빗발쳤기 때문입니다. 먹고는 살아야 하기에 시를 짓거나 서류 대필을 하면서 지내다가 이 년 만에 낙양에서 현감 보좌직을 맡습니다. 삼 년의 임기를 마치고 대기 발령 상태로 있으면서 박학 갱삭과 내국인을 상대로 한 승진시험을 준비하고 있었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당시 양주 고을에 황소라는 아이가 신동소리를 들어가며 과거를 보았으나 계속 낙방을 하였습니다. 그러면서 소금을 사고 파는 장사를 시작해 엄청난 돈을 모으게 됩니다. 그러다가 희종 황제가 정치를 잘못하고 있다고 생각한 황소는 난을 일으키게 됩니다. 스스로 황제라 칭하며 수십만 대군을 이끌고 고을을 하나씩 하나씩 접수하기 시작합니다. 위협을 느낀 희종 황제는 사천성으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희종 황제는 양주에서 멀지 않은 회남시 절도사 고변에게 황소의 난을 진압하라는 명을 내리게 됩니다. 최치원은 승진시험을 준비하던 차에 일자리를 제공받게 됩니다. 절도사 고변이 보좌관인 종사관으로 발탁을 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그의 진가를 발휘하게 됩니다. 절도사 고변의 명을 받아 반란군 황소에게 토 황소 경문을 보내게 됩니다. 최치원이 써서 보낸 토 황소 경문을 황소가 읽다가 침상에서 갑자기 현기증이 일어났는지 침상에서 굴러 떨어졌다는 것입니다. 무역과 회유를 하는 글을 조금만 열거해 보겠습니다. 온 천하가 너를 드러내놓고 죽이려 할 뿐 아니라 지하의 귀신들까지도 너를 죽이려 의논을 마쳤을 것이다. 너의 몸은 도끼날의 기름이 되고 너의 뼈다귀는 수레바퀴의 가루가 될 것이며 처자는 잡혀 죽고 권속들은 배임을 당할 것이다. 모름지기 나아갈 때와 물러날 때를 알아야 하며 배반하여 멸망을 당하는 것보다는 귀순하여 영화롭게 되는 것이 낫고 그러면 너의 소원을 이룰 것이다. 어리석게 여우처럼 의심하지 말지어다. 네, 간단하게 몇 줄만 간추려 보았습니다. 이렇게 토황소 경문으로 희종 황제는 반란군을 진압하는데 공이 크다 하여 정오품 이상에 내리는 자금어대를 하사받아 당에서도 인정을 받게 됩니다. 그리하여 최치원은 중국 천하의 이름을 떨치게 되었습니다. 이때 약간의 나이 이십오 살이었습니다. 이렇게 황소의 난을 진압하고 이십팔 세에 고국인 신라로 귀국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이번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